야, 사상문화사 아니냐?
올리죠.
사상문화사?
아, 현대사. 낙원이
아니, 백 명이 올라가는데 일 단계 유지하면 이제 삼백 명 된다, 이제.
아, 나 월요일날 시험, 시, 시간표가 있긴 하구나. 씨발.
야, 시간표 어디서 봐? 나 씨발 시간표도 <laughs> 씨발 모르겠는데.
웹정보 서비스.
그거 웹평, 웹평고에 들어가면 있어.
수강 신청 그건가?
아니면 너처럼 애, 아,
아, 근데 빡치는 게 이번 전공이 월화수목 다 있어 나는.
아,
근데 그,
나 월화수목금 다 있어.
아, 이럴 줄 알았으면은 저 한
걱정 마.
아 근데 그
놈 내리는 것 같은데?
두, 두 명, 두 명.
정교수 때, 정교수 때문에 우주공강 생겼어 나.
좋았다, 종업다.
어디 내렸어?
앞에.
낙원이 쪽.
어디야? 아내야?
내 집 앞에, 여기 집 안에. 어, 안에. 지금 나왔어, 바깥으로.
하나 어딨어? 나, 어, 나이스.
잡았어?
아니 아니 기절 아니야. 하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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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어.
내리는 거 두 놈 아니었냐?
난 못 봤어 참고로.
어, 두 놈이었는데.
아, 삼 배밖에 없네. 존버 타는 거 아니야?
저 초록색 집안에 봤어?
가운데? 가운데 내가 먼저 내렸어.
아니, 맨 끝에, 맨 끝에.
어, 봤어. 없어 거기. 여긴 없음.
여기도 없고. 점착을 던져봐야겠지.
근처에 없는 것 같은데 일단. 옥상에도 없잖아.
어, 옥상에 없다.
이제 여기야.
싸우네. 죽은 것 같은데 얘? 뭐야? 어, 일평집 옆에 바위.
어?
일평집 옆 옆에 바위.
일 평, 일 평.
옆에 바위. 아이씨.
녹아버렸노.
어?
아, 안 되겠다. 일평집으로 움직였다. 아니야, 바위 있다. 바위 있다. 미안하다. 바위 그대로 있다.
안 보여.
일평집 오른쪽 바위.
어, 확인 보였는데 때릴 각이 안 나오네.
삼, 삼 배 있긴 하거든? 필요하면 와서 말해.
나 입에 있어.
나 째고 있어 계속 쟤는. 움직인다.
어, 어, 째준다. 창고가 째준다.
아직 살아있어. 일평집에서 나 쏜다 계속. 아이씨. 너네 계속 집안에 있구나 그냥. <laughs> 어떡하냐 쟤를. 나 또 빼야 된다.
지금 봐주고 있어.
아. 내려갔다. 몇 대 쏘고 내려갔어.
아니, 지금 쟤네가 창고에서 역각 나오거든.
아니야 뭐야 계속 들어왔다 나갔다 하는데 그냥 쟤는. 일평이 그대로 있어.
에이알 대탄 필요한 사람. 이백 필요한 사람.
오른쪽으로 빠졌다.
뭐 하세요?
안 주세요?
대탄 드렸잖아요. 아, 뭐.
이백,
아, 이백? 에비 여기요.
삼 배 내가 줄게. 삼 배 내가 줄게.
앞에 사람?
진수 삼 배.
어디야?
와, 씨발, 누가 뺏어 먹었네. 개새끼가. 저 진짜 못 먹겠네. 일평집이 계속 쏘네. 씹새가.
아이씨. 저에서도 쏘네.
아, 야. 야, 이백구십오에서도 온다.
어씨 빠져야겠다 그럼.
맛집이네.
저기 있으면 빠져야 돼.
이거 집안 존버해야 돼, 이거.
존버를 하자고?
원은 좋은데 갈 데가 없어, 우리가 지금 사방에 둘러싸였어, 이거.
아...
이백구십오에 있다.
근데 쟤네도 저러다가 이제 창고 엇각 맞아 맞게 돼.
여기서 이렇게 가고 있었거든?
걔 말고도 나 쏘니 하나 더 있었어.
아, 앞에 왔다. 이백팔십 바위. 이백팔십 바위. 여기 이 번 핑.
어딘지 알 것 같긴 한데.
계속 빼꼼빼꼼 하거든?
어, 눈 좀 비비고. 어.
여보세요. 어, 협곡 안 가요. 오늘 배그예요.
옆 건물로 가 있을게.
야, 왼쪽에 왔다. 왼쪽에 왔어, 왼쪽에.
야, 삼백사십에서 N방향에서도 왔다.
우리 이백삼십오 앞에 큰 바위.
야, 여기 있다, 진수야. 삼 번 핑. 네 오른쪽. N방향.
들린다. 왼쪽 담벼락에 붙었다.
야.
오른쪽 돌았어.
아.
내 옆에, 내 오른쪽.
아씨. 내 집에 하나. 나이스. 어?
아, 개피, 개피야, 개피, 개피야. 어, 나이스.
오케이, 나이스. 죽여 그냥.
오른쪽, 진수야, 이백삼십.
한 놈 더, 한 놈 더. 진, 어, 진수 집에.
이백육십. 그, 그쵸.
왼쪽. 어.
잡았어.
오케이, 끝.
오씨, 반도 흔들렸는데. 큰일 날 뻔했다. 아씨, 뭐 먹을 거 없나?
그냥 패가 망신할 뻔했어요. 빵빵 터뜨리고 있어요.
진수 뭐 필요한 거 있어? 왜 이렇게 많아? 템? 와, 맛집이네. 뮤턴트 써야겠다 이거.
야, 일로 와서 좀 나누자, 템. 일로 와.
여기 여기. 나 아, 안쪽에?
나 너무 많아, 템이.
나도 많아. 나 구상 아홉 개야. 진통제 드링크 네 개. 그런데도 모자라?
너무 많아서 버렸어.
붕대, 붕대 버리고 최대한 드링크만 챙겨. 진통제 버리고.
갑바도 없어.
뭐야? 어휴, 이건 다 필요 없고. 갑시다.
가라, 먼저 가라.
저기 어디냐? 여기 삼 번 핑 집에 일 렙 조끼 살짝 까진 건 있어. 여기 일 렙 조끼 반 까진 거 있다, 진수.
어디?
여기 여기. 나 서있는 시체.
어떻게?
아까 그 잡은 거 같은데? 여기 일 렙 조끼 새거 있다. 이거 먹어라. 일 평 집에. 벌써 삼 페이지야? 씨. 살 말이 없다.
일단, 그래도 우리 거의 버틴 스쿼드 수로 한 세 팀?
그지?
세 팀 정도 공격한 거 버텼네.
닦은 건 두 팀이고 백칠십오 방향 정상 능선에 두 명. 사, 살짝 버티다가 키트 좀 빨고 갈게. 백칠십오가 너 볼 수도 있다. 내려가면. 걔도 이쪽 재고 있어가지고. 야, 팔십오 방향 마을에 한 명 내려갔다. 백구십 아직도 있고.
안 보인다.
말했던 얘가 다시 마을로 들어왔다. 싸우다가.
아, 확인. 백, 백십 방향. 바위에 있다. 아, 네 발 박한다.
안전한가? 별로 그렇게 보이진 않네. 아씨, 백구십 보인다 이거.
왼쪽이, 오- 너 거기 있어봐.
어씨, 보이네. 대가리가 보여서 이쪽 있어야 돼.
아, 삼십오. 왼쪽에서 올라온다. 삼십오. 이 번 핑.
봐줘야 될 때면 말해. 어씨, 세수 좀 하고 올게.
제가 이쪽으로 올 수가 있거든.
정면 가야 돼 진수 우린.
네, 확인.
아, 와, 지형 에바네.
왼쪽 올라온다. 옆으로 지나갔어. 한 명 더. 온다.
어. 기절.
오른쪽 보는 중. 오른쪽 확인 안 돼.
오른쪽 시야 안 보임 지금. 도탄이야 이거. 우리한테 쏜 거 아니야? 우리 쪽 왔다. 와, 하나. 아까 그 자리, 아까 그 자리. 나이스. 내가 안쪽 들어.
살려봄.
아, 살린다고?
아, 지금 살려야 돼. 지금 살려. 지금 살려야 돼.
아, 아, 알았어, 알았어. 제발 오른쪽 없기를. 먼저 가. 구상만 하나 빨면 끝이야.
건너편 백, 백 방향. 두 명.
확인. 오른쪽 일단 안 보이고.
오른쪽 안 보이거든?
어, 나도 봤어.
씨발. 아니, 씨발, 왜 올라?
왼쪽 각 한 번만 볼게. 나 여기서. 돌아오냐 있나 없나?
오른쪽 안 보여. 건너편에 있네.
좌각 안 보임.
이게 안 죽어? 백, 백오십오.
왼쪽 각 아예 안 보여 지금 사람이.
나가서 싸우긴 그렇고. 왼쪽으로 가야 되는데 지금 갈래?
오고. 걔네 싸울 때 붙자.
조심해.
앞에 있다.
백이십오랑 백이십오 스르륵이랑 그 앞에 있냐랑 싸우고 있다. 어, 오른쪽에 있다. 오른쪽에서 크게 돈다. 백칠십오. 이쪽으로 쭉 붙고 있다. 조심해.
나 왼쪽으로 간다 그러면.
조금 멀어.
너 못 살린다.
아, 일단, 일단은 알아서 해봐. 뒤로 갈게. 오른쪽 붙었다. 일 평지. 일 평지에 붙었어. 오른쪽.
오른쪽.
많이 불안한데 진수 자리가.
야, 이걸 이기네.
어? 어.
<laughs> 야, 이걸 이기네.
와, 이걸?
이걸 이기네.
이걸 이기네.
앉아서.
야.
야, 개쩔었다.
앉았다, 앉았다 섰다, 앉았다 섰다.
멋졌습니다.